안녕하세요. 포유환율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 증시와 미국 주식시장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대화를 나눠보자 합니다. 코스피 지수를 가지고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우리 코스피 지수 고점이 2021년 6월 정도입니다. 한때 3,400 가까이 가는데 말 기준으로 하면 6월 말인데 3,296이니까 약 한 3,300이죠. 근데 최근 한 3개월 동안 우리나라 주가 많이 올라가지고 한 30% 이상 올랐을 겁니다. 그런데 아직도 3,196이니까 그 2021년 6월 그 말 대비를 보더라도 3% 정도 낮은 가격이죠. 참고로 그 당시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주식이 뭐 에코프로가 아닌가 싶는데, 2022년 초에인지는 모르겠는데 한때 그 지금 액면 분할 이후 기준으로 하면 15만원인데 지금도 5만원이니까 한 66% 하락을 했어요. 그냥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나가던 주식이 그랬다 이거죠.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현대차가 참 재미있는 주식인데 단기 순이익은 그 2021년 말 기준인데 5.7조 원입니다. 한 해 동안 이익이니까. 그러니까 21년 1년 동안 그 현대차가 장사해가지고 번 돈이 이제 5.7조 원이죠. 그런데 지난해 말에는 2024년입니다. 1년 동안 13.2조 원이니까 그 단기 순이익 증가율이 거의 230%입니다. 그러니까 130%가 추가적으로 증가한 거죠. 근데 주가는 현대차는 20만원에서 25년 7월 25일 기준인데 21만원이니까 뭐 그저 제자리 걸음이죠. 그죠? 한 5% 상승했나요? 기업이 이건 폭발하는 거죠. EPS도 보면 그 정도 폭발했어요. 근데 주가만 못 움직이는 거예요. 에코프로하고 정반대라는 거죠. 에코프로는 뭐 적자 회사니까 뭐 이렇게 돼버린 거고, 또 흑자를 지속해가고 매년 2021년 이후 그 영업이익이 증가를 추세를 보인 현대차는 주가도 안 올라요. 한편은 이제 미국을 대표하는 주식이 이제 S&P 500인데 2021년 같은 기간 대비로 보면 35% 상승했어요. 우리는 내렸는데.
그런데 미국을 대표하는 주가를 보면 엔비디아라고 볼 수 있는데 2022년 초만 하더라도 엔비디아 이거 별 볼 일 없다. 특히 2022년 10월경에는 그거 다 던져야 된다. 그 반도체주를 굉장히 비관적으로 봤어요. 제가 이 기억이 생생한데 그때 반도체에 대해서도 뭐 회의적이었거든요. 2022년 10월경에 포유 환율연구소가 2023년 시장가와 함께 시작한과 동시에 이제 엔비디아에 투자하라. 그 이후에 지금 한 3년 지났네요. 10배 이상 올란 거예요. 1000%지, 그죠? 에코프로와 대조적이죠. 미국의 그 엔비디아는 10배가 올랐는데 에코프로는 66% 하락을 했단 말이죠. 즉 증권 전문가들이 추천한 주식인데 이게 큰 차이가 있다. 또 국내 증권 전문가 다수가 그때 미국 테슬라가 뭐 엔비디아하고 비교가 안 된 주식이다. 테슬라에 투자하라는 얘기 많았어요. 그래서 서학개미들이 가장 많이 투자한 주식이 테슬라인데 아직도 2021년 고점 대비 보면 한 20% 이상 하락을 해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국내 증권 전문가의 문제가 여기도 지적되는 거예요. 지금 미국 증시에서도 테슬라 투자하라 했는데 테슬라는 제대로 지금 성장 못하고 있고 엔비디아는 그 당시에 상당히 부정적으로 봤거든요. 우리 국내 증권 전문가들이. 지금에 와가지고는 너도 나도 엔비디아인데 2022년 초만 하더라도 엔비디아와 테슬라는 비교 자체를 국내에서 하기 어려울 정도로 다 테슬라라고 얘기했어요. 우리 증권 전문가들이 다 그랬다는 거죠. 뭐 심지어는 경영학을 전공하는 교수도 있던데 무슨 정교수인지는 모르겠는데 LA 정교수인지는 모르겠는데 아직도 그분은 테슬라예요. 뭐 다른 그 애널리스트도 뭐 아직도 테슬라 얘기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차라리 제가 현대차가 낫다라는 얘기를 지난 방송에서 했죠. 한편은 이제 증시에 영향을 주는 금리, 뭐 우리 국내 증권 전문가들은 기준금리 얘기 많이 하잖아요. 2021년 초에 우리나라 기준금리 6월경입니다. 0.5% 였어요. 근데 2.5%까지 상승해가 있어. 지금 그 2025년 뭐 7월 말 기준으로 7월 26일 현재지요. 2.5%니까 2% 올랐어요. 근데 미국은 0.12%에서 4.37호니까 4% 올라서 2배 이상 올랐죠.
그러니까 이게 금리하고도 큰 영향은 없다. 금리가 주식시장에 중요한 건 아니라는 거죠. 기업이 이익을 만들어내면 뭐 주가가 올라야 되는데, 한국은 현대차처럼 꾸준히 이익을 창출하는 기업은 주가 제자리예요. 근데 에코프로처럼 별 볼 일 없는 주식은 15만원까지 갔다가 그때 기준으로는 150만원입니다. 지금도 뭐 액면 분할 이후인데 5만원이니까 66% 하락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느냐가 결국은 중요한데, 미국과 한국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는 거죠. 결국 첫 번째 문제는 증권 전문가 문제 같다. 그 능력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애널리스트도 능력이 안 되고 유튜브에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능력이 안 되고, 또 방송, 공영방송이든 증권방송이든 출연하는 사람들도 능력이 안 된다. 분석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참여자들도 문제인데, 이 증권 전문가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이게. 시장 참여자들이 연 1회 미만 미국은 매매하는데, 우리는 뭐 하루 이틀 한 달에 몇 번 매매해요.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증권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주식이 엉망인데 그걸 오래 들고 있을 수가 없는 거죠. 회사가 엉망인 주식을 95% 추천을 하니까, 그러니까 막 적자가 누적되고 앞이 안 보이는 회사가 다 성장주야. 그러니까 이걸 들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엉터리 주식이니까. 근데 미국은 연 1회 미만 매매를 한단 말이죠. 물론 미국도 예외적으로 그 막 매매를 빈번하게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큰 흐름을 보면 우리는 평균 개념이죠. 매매가 너무 빈번해요. 이유는 간단해요. 별 볼일 없는 주식을 추천하니까 오래 들고 있으면 망하는 거예요. 현대차처럼 <coughs> 죄송합니다. 꾸준히 성장하는 주식은 추천을 안 하니까 들고 있어도 제자리 걸음이에요. 이게 그 미국과 한국의 차이가 아니고, 그러니까 국가 뭐 시장의 문제는 아닌 것 같다. 뭐 제도의 문제도 일부 있기는 한데, 제가 제도 문제는 꼭 언급하고 싶는데, 그 공매도 허용해야 돼요. 일반인한테도.
그렇지 않으면 이런 일이 자꾸 지속되는 거예요. 에코프로 같은 거 작전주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또 그 연 1회 미만 매매가 아니고 계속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별 볼 일 없는 주식을 하지 못하도록 공매도를 활성화해야 돼요. 그래야 미국 현대차 같은 게 막 70만원씩 이래 가도 되거든요. 주당 그 EPS를 보면 PER을 보든지 PBR로 보든지 그렇게 가도 돼요. 근데 별 볼 일 없는 주식은 막 150만원도 가고 지금도 방위산업 준지는 모르겠는데 방산주들이 이익은 안 나고 주가만 오르는 거예요. 다른 지금 작전주들도 많아요. 똑같아. 근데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되냐. 교육방법이라고 저는 보는데 이게 분석이 안 되는 것도 교육이 암기식 교육이잖아요. 삼각형 내각의 합이 180도다. 왜 그렇게 되는지는 잘 아는 사람 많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의 대학생도 180도라고 다 알고 있어요. 수학 선생도 아마 그럴 겁니다. 근데 집 평면 종이 조각 위에 삼각형을 그리면 180도예요. 근데 공에서 농구공이나 지구 같은 데서 삼각형 그리면요, 260, 70도 나올 거예요. 삼각형 내각의 합이 다른 거예요. 그게 외웠다는 거예요. 삼각형이라고 무조건 180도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그런 것을 분석을 안 해요. 왜 그렇게 되는지를. 그 기업도 마찬가지요. 분석 능력이 안 되니까 카더라 통신만 통하는 거예요. 아, 성장주라 돼. 응? 테마주래. 그 얘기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증권 전문가들이. 이건 증권 전문가들이 할 얘기는 아니에요. 테마주는. 그거는 분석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증권 전문가라고 하면 분석은 없고 테마주래요. 그러다 보니 뭐 에코프로도 등장하고 방위산업주도 등장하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공매도를 반드시 허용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그 미국처럼 꾸준히 성장하는 회사는 뭐 들고 있어도 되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를 보자 이거죠. 주당 마진이 40%, 50%, 60%란 말이죠. 마진율이. 예. 그러니까 계속해서 지금 뭐 현재 거품이라도 내년 되면 해소되는 거예요. 또 40% 이익이 날 테니까.
그러니까 거품이 지금은 거품이지만 자꾸 해소가 되는 거예요. 올라도. 그런데 우리는 현대차 같은 거는 그런 성격이 있어요. 왜냐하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니까요. 물론 엔비디아만큼 성장은 하지 않지만은, 그러니까 그런 주식은 아예 소외되어 있어요. 모르니까 증권 전문가들이 오로지 작전주만 손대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해소되기 위해서는 제가 볼 때는 공매도 허용을 일반화시켜야 된다. 그래야 이게 문제가 해소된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한국과 미국 주식시장에 어떤 차이가 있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와 관련돼서 오늘 여러분과 정확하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